정기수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오태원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북구의 발전과 주민의 편의를 늘 현장에서 발로 뛰는 손분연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북구의 교통 중심축인 덕천역을 중심으로 한 구포역과 북구청으로 이어지는 구간의 버스 노선 부족 문제와 만덕 1동 지역의 노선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만덕 덕천에서 덕천역을 경유하는 노선의 버스는 15개입니다. 하지만 구포역 북구청 방면으로 운행하는 버스는 4개 노선뿐입니다. 이처럼 교통 중심인 덕천에서 유일한 KTX가 정차하는 구포역과 행정 중심인 북구청을 잇는 생활축의 교통 연결 부족으로 주민분들의 불편 호소와 함께 북구 교통 불균형의 근본적인 문제로 지적됩니다. 이런 사항과 더불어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만덕 1동입니다. 만덕 1동은 수십 년간 한쪽 방향으로만 시내버스가 운행되어 주민들의 불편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저 손분연의 지속적인 건의 끝에 약 4년 전 33-1번 노선이 신설되어 양방향 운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운행하던 한쪽 방향 33번 노선을 만덕 1동은 중지시키고 일방적으로 만덕 2, 3동 방향으로 변경하고 종점만 만덕 1동에 남겨버렸습니다. 여기에 더해 마을버스 2번 노선마저 만덕 1동을 배제하여 만덕시장을 이용하던 주민들이 큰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만덕 1동은 33-1번 한 개의 노선에만 의존하는 교통 고립 지역으로 전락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올해 7월부터 33-1번 버스 노선이 구포역 북구청 방면에서 모라 신라대 방향으로 변경됨에 따라 주민들의 교통 불편은 한층 가중되고 있습니다. 더욱 개탄스러운 것은 행정 절차의 문제입니다. 버스 노선 개편 공청회는 노선이 이미 결정된 뒤 주민들에게 결과를 통보하는 형식적인 설명에 불과했습니다. 주민들의 항의와 민원이 빗발쳤음에도 부산시는 이미 결정된 사항이므로 당장 변경은 어렵고 내년도 조정 시 검토하겠다는 무책임한 답변만 받았습니다.
이에 저 손분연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만덕동과 덕천동에서 구포역 북구청 방향으로 운행할 수 있는 노선 증강을 조정 요청합니다. 둘째, 33-1번 노선을 당초대로 구포역 북구청 방면으로 되돌릴 수 있도록 조정 요청합니다. 셋째, 수십 년간 운행되었던 33번 노선을 만덕 1동 종점에서 종전대로 한쪽 방향 운행을 복원을 해서 그나마 한 개 노선의 고립에서 환승의 기회라도 주어질 수 있도록 요청합니다. 넷째, 수차례 건의했던 동래 쪽에서 터널을 지나 덕천 방향으로 운행하는 46번 버스를 노선을 만덕 1동으로 경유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존경하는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행정은 주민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주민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반영하는 것입니다. 북구와 부산시가 협력하여 지역 간 교통 격차를 해소하고 모든 주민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평한 교통복지를 누릴 수 있는 지역으로 거듭나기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저 손분연은 앞으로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아 더 나은 북구의 교통환경을 만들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